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신앙은 역설이라 그럽니다. 왜 그러냐 하면 이제 우리의 끝은 하나님의 시작이다라고 할 수 있고요. 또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 그럴 수 있죠. 또 하나님이 약할 때 우리를 뭐하게 하세요? 강하게 하신다. 그렇게 믿으십니까? 예. 그렇다면 우리가 오늘 인생이라는 광야의 길을 걷는다 할지라도 낙심하지 말아야 될 것은 이 광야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곳이기 때문이에요. 광야의 히브리어는 미드바르인데, 이 미드바르라는 그 단어에서 광야라는 단어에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다바르라는 단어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광야에 서면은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고 또 나를 도울 손길도 없고 때로는 먹을 것도 의지할 것도 없지만 그러하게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게 되고 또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손짓에 우리가 집중하게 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출애굽을 했어요. 430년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다가 출애굽을 했는데 처음에는 너무 이제 감격에 휩싸여 가지고 그들이 막 흥분을 했습니다. 그리고 한 40일 정도면은 이제 그들이 원하는 가나안에 해안길로 쭉 따라서 올라가면은 한 40일 정도면은 가나안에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그들이 만만했죠. 역시 우리 하나님이셔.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 내실 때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침없이 담대하게 이렇게 우리를 갈 수 있도록 이끄시는 분이야. 막 이런 마음이 들었을 거예요. 그런데 40일이면 끝날 줄 알았는데 그게 얼마가 됐어요? 40년이 됐어요. 예, 그러니까 이게 아닌데 뭐 이런 마음이 들고 정말 하나님 살아계신 거야? 뭐 이런 생각도 들고 이러려고 나를 이곳에 인도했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또 예수님을 처음 만나면 너무 행복한데 시간이 이렇게 지나면은 막 시험이 와요. 내가 정말 이게 맞나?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또 고난이 오면 낙심하고 절망하기도 하는데 그 길이 하나님이 함께하는 길이라면 어떠세요? 하나님이 오늘도 내가 고난 중에 있지만은 함께 하신다. 그럼 좀 달라질 수 있죠, 그죠?
자, 오늘 말씀 속에서 40일이 40년으로 바뀌는 장면이 오늘 말씀이거든요. 40, 한번 따라합니다. 40일에서 40년으로. 여러분 같으면 어떻겠어요? 고난이 40일에서 40년으로 바뀐다. 저도 이제 교회를 개척을 했어요. 20년이 좀 넘었어요. 21년 됐는데 교회를 개척한 지. 물론 뭐 교회가 이렇게 막 성장하고 부흥하게 하려고 막 달려온 건 아니에요. 그냥 하루하루 내가 있는 곳에서 내가 매몰되지 않도록, 그리고 나 자신을 목회하는 마음으로 또 몸부림치면서 오다 보니까 여기까지 온 거지. 내가 뭐 오늘을 보면서 이 정도까지 이 정도까지 뭐 이렇게 온 것은 아니거든요. 그런데 아직도 내게 그 개척의 그 시간이 끝나지 않고 계속되고 있다면 정말 곤란할 것 같아요. 상상하고 싶지 않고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자, 그러나 우리가 기억할 것이 몇 가지가 있어요. 한번 따라합니다. 광야길은 멀고 힘든 길이지만 해안으로 쭉 가면 40일이면 되는데 광야로 하나님이 인도하셨단 말이에요. 한 번 더, 광야길은 멀고 힘든 길이지만 안전하고 가장 빠른 길이다. 네, 믿습니까? 네, 좀 이해가 안 되죠? 자, 17절 말씀 한번 보세요. 17절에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40일이면 뭐 40일도 안 걸리는 보름이면 가는 길을 하나님 왜 광야길로 돌리셨냐 그 얘기인데, 17절 읽어요. 시작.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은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였습니다. 17절 말씀에 보면은 바로가 백성들을 보냈잖아요. 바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에 보니까 누가 있어요? 블레셋 사람. 블레셋 사람들은 당시에 애굽 못지않은 강대국이에요. 여기는 이제 골리앗이 블레셋 출신인데 블레셋은 물자가 풍부하고 또 사람들이 거인이에요. 거구들이 많고 그리고 전쟁에 능한 사람들이에요. 근데 만일에 하나님께서 그리로 인도했다면 그 길은 가깝지만, 따라합니다. 가깝지만 불행한 길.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부모라면은 자녀에게 빠른 길이 있지만 그 길로 가면 불행한 길이라면 그리로 인도하겠습니까?
예, 조금 멀지만 사실은 멀리 가는 길이 어떤 길이에요? 가까이 가는 길이죠. 그죠? 빨리 가는 길이죠. 그리고 안전한 길이죠. C.S. 루이스가 마음의 집이라는 책을 썼는데 그 글에 보면은 절벽 아래 집이 있거든요. 절벽 아래 집이 있어요. 절벽 아래로 갈 수가 없어요. 가면 죽는 거예요. 절벽 아래로 떨어지게 돼 있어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 빨리 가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거든요. 근데 가면 죽는 길이에요. 여러분 지금 빨리 가고자 하는 길이 죽는 길일 수도 있어요. 예. C.S. 루이스가 그럽니다. 그 절벽 아래로 갈 수 없기 때문에 멀리 돌아가야 돼요. 그러나 멀리 돌아가는 그 길이 거리는 멀어졌지만 집과 어떤 길이에요? 먼 길이에요? 가까운 길이에요? 집으로 빨리 가는 길이잖아요. 이 절벽 아래로 가는 길은 죽는 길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길을 막으신 이유가 있어요. 때로는 우리가 앞길이 막힐 때도 있어요. 하나님 왜 내 기도 응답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항의하기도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라고 그랬냐면, 여러분 르비딤에서 하나님이 계신가 안 계신가? 하나님 계십니까 안 계십니까? 막 이렇게 하나님께 항의를 했어요. 때로 우리가 그렇게 항의가 될 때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길로 가면 죽는 길이기 때문에. 근데 전쟁에 준비가 안 돼 있죠. 심지어 17절 하반절에 보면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셨습니다. 근데 돌아가면 나올 수 있어요? 못 나와요? 못 나와요. 왜? 바로가 후회하고 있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쩔 수 없이 보냈지만 200만 이상의 노예들이 훅 빠져나가니까 여러분 애굽이 운영이 됐겠습니까? 전쟁이나 노역이나 뭐 여러 가지 일들에 경제적으로 군사적으로 산업으로 막 마비가 됐겠죠. 후회를 했단 말이에요, 바로도요. 자, 18절 보세요. 18, 저는 이 말씀 중에 가장 은혜되는 구절이 나와요. 18절에. 여러분은 뭐가 은혜가 되십니까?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하나님이 홍해의 광야길로 돌려 백성을 인도하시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대열을 지어 나올 때에. 여러분들 18절 가운데 가장 은혜가 되는 말씀이 뭐예요? 뭐예요? 예, 아까 누가 말씀하셨는데 인도하셨다. 근데 저는 그 이전에 정말 마음의 은혜가 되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은혜가 되는 말씀은 뭐냐 하면 그러므로예요. 그러므로. 그러하기 때문에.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가 인생이라는 광야길을 가지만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와 동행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 그러므로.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찬양해야 될 은혜는 뭐냐 하면 그러므로의 은혜를 찬양하셔야 돼요. 한번 따라합니다. 그러므로의 은혜.
예, 그러므로의 은혜. 40일이면 가요. 보름이면 가요. 블레셋 해안길로 가면 가까워요. 그러나 그 길로 가면 블레셋 여러분 거인들이 막고 있어요. 전쟁이 분명히 일어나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돌이켜서 애굽으로 들어가게 돼 있어요. 애굽으로 들어가면 다시는 못 나와요. 그러므로 오늘 내 생각에는 하나님 그 절벽 아래 집으로 내가 금방 갈 수 있잖아요 라고 말하지만 그 길로 가면 죽는 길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러므로 망하는 길이에요. 실패하는 길이에요. 예, 그러하기 때문에 광야길은 먼 길 같지만 한 번 더 따라합니다. 가장 빠르고 안전한 길이다. 여러분 고린도전서 10장 13절의 말씀 기억하시죠? 예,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잘 아시기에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뭐한 것이 없나니 당한 것이 없어요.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시험이 있습니까? 그러나 하나님 뭐라고 하시냐면 너 감당할 수 있어 라고 말씀하십니다. 시험에 집중하지 말고 여러분들에게 감당할 힘이 있음을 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현실은 뭐예요? 막 시험이 와요. 감당이 안 된단 말이에요. 직장생활 만만치 않죠. 조직사회 만만치 않죠. 근데 제가 보니까 그래도 서울청이, 제가 이제 남양주 북부경찰서에서 경목으로 있는데 거기도 경목으로 있고, 제가 원해서 된 건 아니에요. 남양주 북부경찰서에도 경목으로 있고, 제가 202에도 경목이에요. 제가 내가 경복을 하려고 그런 것도 아닌데 하나님께서 오늘 이 설교도 우리 이제 신간사님들에게 전화 와서 훌륭한 분들 시키시라고, 서울청에서 남양주에 있는 사람을 불러다가 시키냐고, 훌륭하신 분들 시키시라고 내가 몇 번 고소했어요. 근데 꼭 오셔야 된다고, 꼭 오셔야 된다고. 그래서 왔는데 오늘 이 말씀을 들을 사람이 이 자리에 있기 때문에 저를 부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종에게, 저에게도 이 서울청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좀 이렇게 널리 보라고 좀 이렇게 경기도 남양주시 퇴계원읍 도제원로 84번지에 있지 말고 좀 널리 좀 보라고 좀 이렇게 서울 구경 좀 하라고 하나님 부르신 줄로 믿어요. 예. 그러므로 사람이 여러분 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고 의로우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뭐 하셨대요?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뭐 하신대요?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뭐 선포합니다. 그러므로의 은혜, 그러하기의 은혜. 할렐루야. 하나님 오늘도 그러하기에, 그러므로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기에. 예. 때로요, 여러분, 훈련이라는 게 뭐예요? 훈련이라는 것은 오늘의 미래의 여러분 평안을 위해서, 행복을 위해서 오늘의 즐거움을 포기하는 거거든요. 오늘의 즐거움과 오늘의 익숙함을 포기하려면 마음이 힘들어요. 나를 깨뜨려야 되고 나를 거절해야 되고. 그러나 훈련이라는 것은 한번 따라합니다. 미래의 기쁨을 위하여 오늘의 즐거움을 내려놓는 것이다. 스카펫의 아직도 가야 할 길이라는 책에 영성과 인격을 함께 기록한 정신과 의사였던 스카펙이 기록한 책에 나오는 글인데요. 제가 굉장히 위로함이 돼요. 훈련이란 미래의 영광을 위하여 오늘의 즐거움을 내려놓는 것이에요. 오늘 여러분 예배함이 하나님께 여러분 인생의 영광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할렐루야. 두 번째, 광야길은 따라합니다. 광야의 길은 약속 붙잡고 가는 길이다. 광야의 길은요, 약속을 붙잡고 가는 길이에요. 여러분 말씀 속에서 19절입니다. 자, 모세가 출애굽할 때 별의별 것 다 가지고 가고 싶잖아요. 사람들은 뭐 금은보석도 가져간 사람도 있었죠. 옷가지 가져간 사람도 있었겠죠. 먹을 것 챙겨간 사람도 있었겠죠. 근데 모세는 뭐를 가져갔을까요? 자, 모세의 행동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관심사예요. 모세가 어떻게 행동하는지, 어떻게 말하는지, 어떻게 옷을 입는지. 그렇지 않았겠어요? 그가 그런데 뭐를 가지고 왔나 보세요. 자, 19절입니다. 시작. 모세가 요셉의 유골을 가졌으니 이는 요셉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단단히 맹세하게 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너희를 찾아오시리니 너희는 내 유골을 여기서 가지고 나가라 하였음이더라. 할렐루야. 예. 왜 요셉의 유골을 가져갔을까요? 430년 전에 여러분 죽은 그 요셉, 예? 그 요셉의 유골을 왜 모세가 추스려 가지고, 물론 430년에 요셉이 부탁을 한 이야기입니다만 왜 그랬을까요? 이것은 오늘도 이 광야를 행군하며 출애굽을 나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출애굽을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 너희가 광야로 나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 너희 앞에 있는 적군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 너희 앞에 있는 시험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 그것은 뭐냐 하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가야 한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 해골, 그 뼈를 430년 지난 뼈도 뭐 별로 안 남았겠죠. 예, 저 이장할 때 이렇게 가서 보니까 별로 이렇게 흔적이 별로 없어요. 그거 추스려 가지고 함에 담아 가지고 여러분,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의 등에 짊어진 그 유골함을 볼 때마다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누구를 기억했을까요? 자기들의 조상인 요셉을 기억했겠죠. 그리고 요셉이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430년 전에 하나님께서 너희를 반드시 찾아오시리니 너희를 인도하여 가나안으로 이끄실 거야. 그때 나를 이 애굽 이방 땅에 놓지 말고 하나님이 너희에게 약속하신 약속의 땅에 나를 묻어주렴. 하나님의 약속과 비전과 정말 무엇이 중요한 것인지, 무엇을 바라보고 가야 하는 건지, 너희와 함께 하시는 그분이 누구신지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았겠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의 자손들에게 정말 믿음의 유산을 물려보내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광야를 지날 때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은 여러분 약속의 말씀이에요. 제가 작년에 영국에 이제 갈 길이 있었는데 영국의 런던에 조지 뮬러 목사님의 고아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는 목사님을 막 졸라가지고 목사님 한번 거기 한번 조지 뮬러 박물관이 있는데 한번 가보고 싶어요. 그랬더니 목사님이 아, 거기는 목사님들 와도 별로 안 간다고, 별로. 옛날에 그 어려운 동네에 매번 1,000명 이상의 아이들을 먹였던 그 조지 뮬러 목사님, 그 목사님 박물관이 있는데 지금도 거기 옛날에 고아원이 그대로 형태가 유지되어 있어요. 1,000명 이상을 늘 거기서 아이들을 먹이고 직업교육을 시키고 조지 뮬러 목사님이 그랬는데 그 박물관에 들어갔더니 제 눈에 크게 들어온 문구가 있었어요. 뭐라고 문구가 있었냐 하면, 아, 그게 이 조지 뮬러 목사님이 수천 명의 아이들을 먹이고 5만 번 기도응답을 받고 이 비결이 이 단어에 있었구나. 그게 뭐냐? According to promise. 약속을 따라서. 한번 따라합니다. 약속을 따라서. 예, 약속을 따라서. 오늘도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은요, 광야도 아니고 모세도 아니고 환경도 아니고 우리가 바라보아야 될 것은 뭐냐 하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반드시 복주고 복주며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리라 약속하신 약속의 말씀. 예. 내가 너희를 현재보다 1000배나 많게 하리라 약속하신 말씀. 마침내 복주리라 약속하신 말씀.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라 약속하신 말씀. 믿습니까, 여러분? 우리 그 약속을 붙잡으셔야 돼요. 결론이에요. 따라합니다. 광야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길이다.
자, 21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신. 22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오늘 말씀 속에서 볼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을 걷지만 고난을 받지만 먹을 것이 없고 마실 물이 없었지만 확실히 믿어도 되는 한 가지가 나와요. 그게 뭡니까? 확실히 믿어도 되는 한 가지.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도 확실히 믿어도 되는 한 가지. 그게 뭐냐 하면 21절, 22절에 여러분 반복해서 나오는 단어인데 여호와께서 그들의 앞에서 가고 계신다. 이건 확실히 믿어도 돼요. 자, 22절에 뭐라고 이야기해요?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신다. 한번 이걸 연결해서 한번 같이 따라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앞서가시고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신다. 그게 뭐예요? 그것이 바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죠. 뭐 이것을 풀어내려면 시간이 없으니까요. 다 말씀을 깊이 있게 풀 수는 없습니다만 그래도 오늘 붙잡아야 될 말씀, 그들 앞에서 그리고 떠나지 아니하셨다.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광야길을 가는 성도 있습니까? 또는 요셉처럼 감옥에 갇힌 것만 같은 성도가 있나요? 사람의 삶은 두 가지가 있어요. 의식의 삶이 있고 무의식의 삶이 있어요. 제가 얼마 전에 하나님께서 제게 그런 은혜를 주시더라고요. 무의식 가운데 있는 내 자아의 자유함을 주시는 거예요. 무의식 가운데 있는 나 자아. 우리가 이제 꿈을 꾸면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고 범죄를 하기도 하고 막 그것들을 묻어놓고 안 그런 척 하기도 하고 막 별 꿈을 다 꾸죠. 그죠? 그게 뭐냐면 무의식이잖아요. 그죠? 근데 하나님이 제게 뭐라고 하시냐면, 제 꿈 얘기는 그렇습니다만 하나님이 꿈이지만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꿈이지만 생각을 하는데 하나님 종에게 뭐라고 하시냐면 그거는 무의식이다. 실제 너의 삶이 아니다. 자유해라 거기에서. 할렐루야. 뭐 제가 자유한데 여러분 별로 기쁘지 않으실 수도 있지만, 예, 너무 내 안에 자유함이 오는 거예요. 묶임이 풀어지는 느낌. 아, 사람의 이 메커니즘은, 인생의 영의 메커니즘은 육적 세계와 영적 세계가 있고 의식의 세계와 무의식 세계가 있고, 무의식까지 하나님의 나를 치료하시는 거예요. 이런 경험을 갖는 거예요. 오늘 이 자리에 육적으로 갇힌 분이 있습니까? 영적으로 갇힌 분이 있습니까? 무의식 가운데 갇힌 분이 있습니까? 사회생활 하다 보면 가스라이팅 많이 당하죠.
소울 타이 다 하죠. 소울 타이. 저는요, 날마다 내 의식화를 하나님 성령으로 자유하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하나님 나를 덮어주세요. 나 가스라이팅 당하지 않게 해주세요. 누가 나를 지배하는 사람, 내 시간을 주도하려고 하는 사람, 내 감정을 지배하려고 하는 사람, 내 그런 느낌이 오늘 예수의 이름으로 다 물리치셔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 영혼이 자유해져요. 그리고 소울 타이, 영혼을 묶는 거예요. 영혼이 절대 묶이면 안 돼요. 하나님 말씀 속에서 말씀 전한 거에만 의존하지 마시고 이 말씀 속에서 나에게 하는 말씀을 찾아내셔야 돼요. 오늘. 그리고 이 말씀으로 저는 나를 심방합니다. 어떻게? 도목사, 지금 힘드냐? 예, 힘듭니다. 제가 힘들 때도 있죠, 그죠? 곤란하냐? 곤란합니다. 답이 없냐? 답이 없죠. 답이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살아계시냐, 안 살아계시냐? 나에게 묻는 거예요. 너 하나님 떠나 살 수 있냐, 없냐? 너 사명 버리고 살 수 있냐, 없냐? 나에게 묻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여러분 자신의 여러분 대답해 보세요. 하나님 떠나 살 수 있습니까? 하나님은 살아계십니까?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까? 하나님의 저와 여러분을 통해 원대한 꿈을 꾸고 계시는 걸 믿습니까? 너희 안에 생하시는 하나님이신 자기의 기뻐하신 뜻을 너희로 소원을 두어서 행하게 하신다고 하셨는데 말입니다. 여러분, 미국의 선교사 가운데 버마, 지금 미얀마인데 버마의 선교사로 떠났던 아도니람 저드슨이라는 분이 있는데, 이분이 1800년대 초반에 버마로 선교를 갔다가 얼마나 고통을 당했는지 막 인분에 머리를 바꿔서 못 나오게 하고, 꽁꽁 묶어가지고 조그만 공간에서 탈출 못하게 하고 정신적으로 완전히 무너졌어요. 아내도 죽었죠. 자식 다 죽었고, 두 번째 부인에게서 이제 다시 그 선교사님하고 또 결혼을 했는데 그 자식만 좀 남고 다 죽고, 자기가 감옥에서 나온 다음에도 이 정신적으로 해결받지 못해가지고 인분 속에 머리를 담궈가지고 고문을 하고 조그만 방에 가두어서 못 나오게 하고, 그러니 얼마나 고통을 받습니까? 근데 그 아들이 책을 썼어요. 뭐라고 썼냐 하면, 그 남은 아들 에드워드 저드슨, 아도니람 아들이 에드워드 저드슨인데 그분이 쓴 책이 뭐냐면 거꾸로 된 리더십이에요. 그 책에서 이렇게 썼어요. 우리가 고통받지 않고 성공했다면 그것은 다른 사람이 우리 앞서 고통을 받았기 때문이다. 우리가 성공 없이 고통받고 있다면 아마 우리 뒤에 다른 사람이 고통 없이 성공을 거둘 것이다. 여러분들이 오늘 성공 없이 고통만 받고 있다면 여러분 뒤에 온 여러분의 자녀와 믿음의 형제자매들이 여러분 까닭에 고통 없이 성공할 것이에요. 또 오늘 내가 뜻밖의 놀라운 축복을 받고 있다면, 누군가가 우리 아버지, 부모님, 어머니, 나보다 앞에 있는 믿음의 신앙의 선배들이 내 대신 성공 없이 고통만 받았구나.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아도니람 저드슨이 1960년대 중반에 죽고서요, 순교하고서 버마라는 나라에 21만 명의 기독교인이 생겼고 167명의 목회자가 나왔어요. 고통 없이 열매 없는 거예요. 오늘 이 자리가 정말 주님 앞에 좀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